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행사가 사월 십일일 여의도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항구적이고 완전한 자주 독립의 공미에 우리 자손 만민에게 대대로 계승케 하기 위하여 임시의정원의 결의로 임시헌장을 선포한다.
행사는 정부 주요 인사, 독립유공자 및 유족, 시민 등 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독립의 횃불 점화, 임시헌장 선포문 낭독, 기념사, 임시정부 기념관 건립 선포식, 기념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임시정부는 국민의 평등과 자유를 약속하고
특별히 올해 기념식은 행사 시작을 임시정부 수립 원년인 천구백십구 년을 의미하는 십구 시 십구 분에 행사 장소는 광복군이 씨 사십칠 수송기를 타고 국내로 들어왔던 역사적 장소인 여의도 공원 문화의 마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지난 삼월 일일 제백 주년 삼일절 기념식에서 점화해 사십이 일간 전국을 밝혔던 독립의 횃불은 이날 완주 퍼포먼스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식의 문을 열었습니다.
임시정부 이십육 년 사 개월 동안 수많은 요인과 가족들이 굶주림과 추위와 병마에 쓰러져 가셨습니다. 수많은 의사와 열사들이 일제와 싸우다 그들의 총칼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한편 기념 공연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꿈을 테마로 배우 강하늘이 임시정부 이야기를 풀어내었고, 이어 신흥무관학교 뮤지컬팀 공연과 씨 사십칠 수송기를 활용해 임시정부 요인들이 한국으로 돌아오는 역사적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